당신의 테슬라 문을 열 때마다 더 특별하게. 오늘 소개할 아이템은 Tesla Model 쓰리 Y S X 전용 LED 도어 프로젝터 웅덩이 조명입니다. 문을 열면 바닥에 선명한 테슬라 로고가 투사되어 주차장에서든 집 앞이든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럭셔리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. 밤에는 발밑을 환하게 밝혀 탑승 시 안전성까지 높여주죠. 설치도 간단합니다. 기존 도어 라이트를 빼고 이 조명으로 교체만 하면 끝! 별도 배선이나 복잡한 공구는 필요 없습니다. 테슬라 오너라면 한 번쯤 꿈꾸는 감성 업그레이드, 이제 현실로 만들어보세요. 이 작은 변화 하나가 매일의 주행을 더 특별하게 바꿉니다. 두 번째 소개할 제품은 Tesla Model 쓰리 Highland 이천이십사 전용 도어 씰 보호 패드 커버입니다. 차에 타고 내릴 때마다 문턱이 긁히고 흠집이 생기는 경험, 테슬라 오너라면 한 번쯤 겪어보셨을 겁니다. 이 보호 패드는 차량 전용 설계로 문턱 라인에 딱 맞게 밀착되어 먼지, 모래돌 튀김으로 인한 스크래치를 확실히 방지합니다. 고품질 에이비에스 소재와 non-slip 디자인으로 미끄럼을 줄이고 세련된 마감으로 인테리어 분위기까지 업그레이드. 설치도 간단해 누구나 몇 분 만에 장착 가능하며 세척도 손쉽습니다. 작은 투자가 차량 가치를 지키는 최고의 방법입니다. 세 번째 소개할 제품은 Tesla Model Y Juniper 이천이십오 전용 도어 긁힘 방지 액세서리입니다. 주차장에서 문을 열 때 발을 내디딜 때 사소한 부주의로 생기는 긁힘과 찍힘, 이제 걱정 끝. 이 액세서리는 차체 곡선에 맞춘 전용 설계로 완벽 밀착되며 내구성 강한 고품질 소재가 외부 충격과 흠집을 효과적으로 차단합니다. 설치도 간단해 누구나 오 분이면 장착 가능하고 차량 디자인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깔끔함을 유지합니다. 작은 투자로 수리비를 아끼고 신차 같은 외관을 오래 유지하세요.